안녕하세요. 12월 3일 화요일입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일주일 이상 연속 음봉과 함께 어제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고 다시 하락 추세에 돌입을 했는데요. 오늘 다시 외국인 기관 매수세와 함께 주가가 다시 올랐습니다. 찾아봤는데 주가가 오른 특별한 이유는 없었는데 저가 매수에 따른 유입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지 않고요. 그래서 바로 하루 만에 하락 추세를 벗어났습니다. 배경이 없어졌죠? 이번에는 코스피 200을 볼 텐데요. 코스피 200은 5일, 10일, 20일 저항을 한 번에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왔고요. 역시 하락 추세를 바로 하루 만에 벗어났습니다. 내일 다시 이 몰려있는 지지선 아래로 하락을 하게 되면 계속 흐름이 좋지 않겠지만 만약 오늘 종가 위에서 시작하면서 이 지지선들을 지켜준다면 반등으로 갈 확률이 크겠죠. 그리고 다음번 저항은 내려오는 62평이 될 것입니다. 다음 코스닥 150 지수입니다. 수평 지지선을 깨고 안 좋은 흐름을 나타냈으나 오늘 강하게 2.8%를 상승하면서 단번에 하락 추세를 벗어났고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2월 첫날은 안 좋은 흐름으로 가나 했는데 오늘 상승해서 12월 첫 주 흐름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모멘텀 현황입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국채, 엔터, 은행, 게임주가 모멘텀 상위권이고요. 나머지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화장품이 계속 최하위권에 있다가 오늘 화장품이 단번에 모멘텀을 많이 회복했습니다. 아직은 모멘텀 자체는 하락 상태를 보여주고 있지만 오늘 화장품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8.63%가 나오면서 올랐고 사유는 사상 최대 실적이 사유였습니다. 화장품 아직 상승 추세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국가별 ETF입니다. S&P 500 그 다음에 호주 ETF 계속 순위 변동 없이 상승 모멘텀 중에 있고요. 브라질이 최하위권에 있고 아직 한국 증시도 최하위권에 있습니다. 다음 자산군 ETF도 큰 변동이 없습니다. 근데 TLT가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최하위권에 있었는데 갑자기 상승 모멘텀을 받아서 상승을 하고 있네요. 국채금리가 크게 떨어졌나 봅니다. 코임 계속 불장입니다. 반면 한국 국채 ETF가 오늘 조금 안 좋은 시그널이 나타났는데요. 한국 국채 ETF 보시면 오늘 긴 윗꼬리가 달리면서 음봉 마감을 했고 여기 X자는 제가 만든 시그널인데 매도 시그널이 발생했습니다. 캔들로 봐도 쭉 상승하고 위에서 긴 윗꼬리 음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시그널이고요. 만약에 내일 갭 하락과 함께 출발하면서 다시 음봉 형태가 되면 절반 이상을 매도할 계획입니다. 모멘텀은 계속 1등이지만 안 좋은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이고요.
직장인이라 계속 지켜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쯤에서 자동 매매를 걸어둘 생각입니다. 은행은 추세가 계속 살아있네요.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